아, 덥다. 어, 열었으려나? 안 열었어. 아, 아, this station go bus.
This station go bus.
오케이, thank you. شكرا.
Goodbye.
아, 인터넷에 예매하면은 따로 여기 와가지고 티켓 바꿀 필요 없이 그냥 그거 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된대요. 됐어. كفتة 치킨 one fifty. 왠지 여기도 불닭볶음면이랑 한국 라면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없어. 와, 아까 그 쪼따만한 슈퍼마켓에도 불닭볶음면이 있는데 여기 없어요. 피치. 아휴, 그래도 좋긴 좋다. 보고 있는 것만 해도 좋다. 제가 만약에 오늘 다합에서 안 빠져나갔잖아요. 내가 저러고 있었을 거야. 저러고 있었어. <laughs> 여기 있는 식당들이 되게 싸요. 거의 저쪽에 있는 식당들이 한 삼분의 일? 여기 입구에 있는 식당들도 이제서야 지금 막 물 뿌리고 청소하고 이제 열려 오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네 시. 이제 네 시, 네 시. 아, 저 이제 알았어. 여기 왜 이렇게 가게들이 문을 늦게 열까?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일찍 열어요? 이렇게 더운데. 내일은 카이로에서 우리 피라미드 보러 갑시다. 피라미드. 응? 갑시다. 카이로. 야, 체크. 바이바이. 아, thank you. 자, 이제 저녁에 단 하나 있는 야간 버스. 야간 버스 타고 카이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피라미드 보러 간다 이거지. 피라미드 보러. 봐봐, 아침까지만 해도 완전 사람 없는 동네가 밤 되니까 완전 지금 사람 엄청 많아졌어. 근데 어쩔 수가 없긴 해. 아침에 <laughs> 너무 더워. 근데 진짜 다 와가지고 첫날 왔을 땐 그래도 좀 괜찮았거든요. 와, 오늘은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고버스 타고 고버스 타고 이제 카이로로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 사람들이 어제 그저께였지 다 여기 앞에서 타더라고, 버스를. 근데 어저께 물어보니까는 여기가 아니라 저기래. 근데 지금 또 저긴 또 불이 다 꺼져 있어. 일단 저기라고 했으니까 저로 가볼게요. 어, 다행히 이쪽에 사람들이 있네. 딱 보니까 여행하는 사람들이네. 아, 설마 이건 아니겠지? 이걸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작은데? <laughs> 어, 불안하다. 지금 버스 정류장에 차 한 대가 섰는데 설마 이걸로 가나? <laughs> 아, 아닌데. 내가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은 큰 버스로 갔거든요? 어, 뭐지? <laughs> 무릇 안 좋은 예감은 대충 맞아 들어가는 법이죠. 이거 맞대. 작은 버스. 미니버스 맞대. 이거 타고 이제 카이로로 열두 시간 가야 돼요. 죽었다. <laughs> 아, 잘 있어라 다. 여러분, 저는 다합에서 도망칩니다. 여기 진짜 위험한 동네야. 아름답게 위험한 동네.
어, 여러분 절대 미니버스 타지 마세요. 진짜 힘들어요. 지금 어 너무 힘들어. 이 미니버스가 진짜 뭐 어떻게 움직일 수도 없고 뭐도 아 정말 힘들어요. 제가 차라리 그 샤름 웨이크 거기까지 갔다가 큰 버스 타고 가는 게 낫지 다합에서 미니버스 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거기다가 지금 무슨 비자 누구 문제 생겼다고 아마 이스라엘 쪽에서 넘어오신 분 같은데 비자 문제 생겨갖고서 여기서 벌써 삼십 분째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카이로 갈 수 있는 겁니까? <laughs> 이래가지고. 한편으로는 또 여기 시리아 반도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알겠어요. 예, 좀 복잡한지도 알겠고, 뭐 중동 전쟁 여파로 인해 가지고 어, 요르단, 이스라엘, 이집트까지 복잡한 동네라는 걸 알겠는데 직접 그걸 경험하니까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진짜. 방금 저기 수에즈 운하 통과했고요. 거기서 한번 이제 검문을 받았거든요. 저는 제가 듣기로는 바닥에다가 쫙 뭐 깔아놓고 뭐 나와서 뭐 검사하고 뭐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와서 걔가 한번 차 한번 쑥 둘러보더니 그냥 다시 타래. 한 오 분 걸렸나? 이게 아마 밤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런 소형 미니버스라서 그런지 뭐 정책이 바뀐 건지 제가 알기로는 되게 좀 빡시게 제가 듣던 거랑은 좀 달라가지고 어 어쨌건 잘 왔습니다. <laughs> 잘 왔고, 어우, 계속 말하지만 여러분 미니버스 타지 마세요. 미니버스는 <laughs> 설사 내 옆에 사람이 없더라도 힘들어. 와 진짜 어떻게 옴짝달싹 뒤로 어떻게 이렇게 하지도 못하니까는. 여행하면서 수많은 실수를 하긴 했는데 이번 실수가 가장 큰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나 잘못한 것 같아. 실수했어. 근데 분명 내가 유튜브나 인스타로 봤을 때 큰 버스로 이제 카이로 가는 걸 봤거든요. 다합에서. 아, 아, 나 진짜 억울하다고. 나 고 미니에서 하지 않고 고 버스에서 예약했는데 왜 나는 고 미니 버스를 타고 있는 겁니까? 어? 아, 그리고 제가 아까 거기서 왜 삼십 분 넘게 우리가 잡혀있는지 알았어요. 여기는 무슨 tourist라고 안 하고 뭐 투신 무슨 무슨 뭐라고 하는데, 이제 그 이스라엘에서 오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쪽에서 오신 분들은 이제 비자가 딱 그 지역 이상 못 벗어난대요. 그 샤엘렘 레이크, 그 다합이랑 뉴웨이바 이쪽밖에 못, 이제 여기를 못 벗어난대. 여기를 벗어나서 카이로를 가려고 하면은 여-, 우리로 치면은 이제 여행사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뭔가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새벽이라 가지고 그게 제대로 여-, 이제 뭐 전달이 안 돼가지고 좀 늦은 것 같아요. 어우, 피곤해가지고 정신이 없네. 거진 한 시간을 거기서 기다리게 됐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
그것까지 포함해서 너무 힘들었어. 아, 내 짐은 저기 이쁘게도 있네. 이쁘게도 있어. <laughs> 아, 부지런히 가봅시다. 한 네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네 시간. 앞으로 네 시간 저 안에 앉아 있어야 돼. <laughs> 죽을 것 같아. 애들은 완전히 뻗었어. 애들은 완전히 뻗었구만. 바이바이. 어. 어. 가자.
Taxi.
아, yeah, I'm Davos there, going Davos there. Yeah. 아유. 뭐 아마 그 중간에 그 저 사람 비자 그것 때문에 문제 안 생겼으면은 여덟 시? 여덟 시간 정도면은 도착할 것 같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저 미니버스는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 보시면은 저 큰 버스 보이시죠? 큰 버스. 여러분 무조건 큰 버스 타세요. 그냥 백 파운드 더 주고 다합에서 이제 샤르멜 셰이크 갔다가 거기서 큰 버스 타고 카이로 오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작은 미니버스는 아니에요. 작은 미니버스는 제가 원래 지금 아침 일찍 도착했어요. 일곱 시에요 지금. 그냥 짐 놓고 짐 맡겨놓고 이제 아, 나 피라미드 보러 가야지 그 생각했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나 들어가서 거기 이제 아마 호스텔 가면은 라운지나 그런 데 있을 거 아니에요. 가서 쉴 거야. 안 나가. 아, 그리고 저 지금 좋은 거 알았어. 옆에서 듣고 있다가 안 건데 여기가 여기가 Go Bus Station이거든요. 그리고 나가다가 나 택시 안 탄다 막 하시면서 나긴 저기 공항 간다 하신 분들 절로 가시더라고. 저기가 저기 보시면 버스들 막 서 있잖아요. 저쪽이 이제 공항 가는 버스가 있는 것 같아. 나중에 잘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언젠간 어차피 공항 가야 되니까는 자, 이제 갑시다. 다합 호스텔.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여기 지금 카이로에 저의 처음 온 느낌은 약간 색을 잃어버린 도시? 잿빛 도시? 처음에 들어올 때는 사막 한가운데 이런 거대한 도시가 있어가지고 오, 좀 신기하다 그랬는데 막상 들어오니까는 제가 지금까지 여행했던 도시 중에서 가장 거대한 무색무취한 공간이지 않은가. 아, 찾았다. Backpacker 포인트 다합 호스텔 칠 층이야. 자, 찾기는 쉬웠는데. 살람 알레이쿰.
아이고. 와, 이씨. 뭐야, seven이 있지도 않은데? 식스에서 내려가지고 올라가는 건가 봐요. 야, 진짜. 아, 뭔가 이게 갬성 터지기는 하는데, 갬성 터지긴 하는데 약간 좀 불안한데? 아, 그리고 여기 뭐야, 삼 층에도 있고. 아, 여기가 완전 그냥 여행자 거리네. 딱 보니까. 아, 여기도 있고. 어, 아, have a nice day. 아니, 저분하고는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돼, 계속. 아, 여기도 호스텔 있고. 이제 아까 아침에 체크아웃 하신 분이에요. 보니까는 어디 가신다 막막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여기서 만나게 되잖아. 여기서도 만나고. 아. 아.
Do you want to take anything from the bag or let's do it now?
야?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미쳤어. 여기 봐봐, 완전 갬성 터지지 않아요? 갬성? 봐봐, 여기 <laughs> 너무 멋져. 올라와가지고 여기 루프탑 같은데. 안녕. 됐어. 오늘은 끝났어. 오늘은 끝났어. 오늘 끝. 이렇게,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줄 몰랐어. 이 루프탑이 여기가 막 좀 허술하기는 해. 막 저런 허접한 이렇게 막 이렇게 다리 같은 걸 해갖고서 막 여기 저기 보니까는 여기 위에 이 옥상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거든요. 이 감성이 너무 좋아. 너무 멋지다. 아, 열두 시에 체크인이라고 하거든요. 한숨 자고 움직일게요. 움직여? 뭘 움직여? 안 움직여. 끝났어 오늘. 저 오늘 할 일 다 끝났어요. 여러분도 저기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이런 인스타 감성에 취하지 않은 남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었어. View 좋잖아요. 감성, 어? 인스타 감성 팡팡 나잖아. 이번 여행하면서 느낀 건데 인스타 감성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있습니다. 어, 너무 좋아. 와, 덥다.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몇 도야 이게 지금.
One hour, everything, five hundred pound.
어? No, no. 오케이. 가까이 오니까는 야, 사람이 코딱지만하게 보여. 멋져. 올만해. 확실히 올만해. 막 진짜 막 엄청나게 막 또 와야지 그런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그래도 살면서 한 번 정도는 와가지고 이 말도 안 되는 거대함을 좀 한번 맛보는 것도 좋은 것 같기는 해요.